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번에도 인스피레이션은 또 스프레이션이 됐어요. 일단 모던에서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오늘 제가 번역해드릴 자동차는 캐스퍼 일 점 영입니다. 경차 혜택 먼저 알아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경차는 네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취등록세의 경우 일반 차량은 차량가액의 칠 퍼센트가 취등록세이지만 경차는 차량가액에서 천이백오십만 원을 뺀 나머지 금액의 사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인스피레이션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천팔백칠십만 원에서 천이백오십만 원 빼면 육백이십만 원이니까 그에 대한 사 퍼센트는 이십사만 팔천 원이죠. 만약 아반떼를 천팔백칠십만 원에 샀으면 취등록세를 백삼십일만 원 내야 됩니다. 캐스퍼가 취등록세에서 백만 원은 이득을 보는 거죠. 그리고 고속도로 통행료가 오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이거 뭐 없어진다 만다 말이 많지만 캐스퍼의 출시로 인해서 조금은 생명이 연장될 것 같아요. 게다가 대통령도 캐스퍼 샀다고 하는데 설마 이걸 없애겠어요? 없애면 바로 적폐인데. 그리고 경차의 자동차세는 교육비를 포함해도 연납했을 경우 일 년에 구만 원 언저리입니다. 그리고 유류비도 환급해주는데요. 경차 사랑 카드를 발급받으면 리터당 이백오십 원, 일 년에 이십만 원까지 유류비를 할인해줍니다. 대신 한 가구에 경차 한 대만 있어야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등급별 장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 등급입니다. 천삼백팔십오만 원이고요. 장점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칠십육 마력에 구 점 칠 킬로그램 퍼 포스미터의 토크를 가진 일 점 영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들어옵니다. 엔진이 약하긴 하지만 차가 작으니까 운전하기에는 큰 문제 없고요. 변속기는 오토 사 단 변속기입니다. 엔진 힘이 약하기 때문에 오 단, 육 단 변속기를 다는 건 좀 오바죠. 사 단이 딱 좋습니다. 손으로 당기는 핸드브레이크는 실내 공간을 침범하기도 하고 보기에도 멋이 없습니다. 하지만 캐스퍼는 실내 공간을 더 넓게 쓰기 위해 foot parking brake를 적용했네요. 주행 중 전방에 차량이나 사람이 서 있으면 알아서 멈춰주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을 막아주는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가운데를 유지하여 스티어링 많이 건들 필요 없는 차로 유지 보조 같은 지능형 안전 기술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이거 모닝이나 레인은 돈 주고 달아야 되는데 기본으로 넣어주니까 참 좋네요. 아 근데 차값이 좀 비싸긴 하구나. 어쨌든 신호 정차 시에 스마트폰 보다가 앞차 출발 놓치지 말라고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은 운전석, 조수석, 사이드에 두 개, 창문에 두 개, 센터 에어백에 한 개에서 총 일곱 개가 장착됩니다. 데이라이트는 기본 등급부터 엘이디로 넣어주는데 원형으로 들어가 있으니 왠지 미니 같죠? 이거 오바인가요? 죄송합니다. 계기판은 사 점 이 인치 컬러 엘시디 정보창이 들어있는 디지털 계기판입니다. 경차 계기판 치고 너무 호사로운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잘 만든 것 같아요. 후방 주차 시 필수인 후방 주차 센서 들어와 있고 아무리 경차라지만 기본 크루즈를 달아주니 이건 좀 고맙습니다. 캐스퍼가 차박 전용 머신이니 외곽으로 다닐 일이 많은데 그럴 때 크루즈 있으면 잠깐이라도 발을 쉴 수 있으니까 좋지요. 스마트 등급 단점입니다. 차키가 스마트키가 아닙니다. 버튼 눌러서 문 열고 키 꽂아서 시동 걸어야 돼요. 이게 문제는 가방에서 키 찾는 게 생각보다 귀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키 생각날 수밖에 없고요. 휠 한번 생긴 거 보세요. 이건 정말 너무 못생기게 만들었죠. 아무리 스틸 휠이라고 해도 휠 커버 정도는 달아주는 게 미덕인데 캐스퍼 깡통 휠은 대놓고 사람 무시하는 구성으로 십오 인치 휠을 달아놨습니다. 이거 더는 못 보겠습니다. 일단 넘어가고요. 스티어링은 우레탄입니다. 이거 잡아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그립감이 별로예요. 일부러 잡지 말라고 이런 걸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별로입니다. 캐스퍼를 스마트 등급으로 사신다면 아마 틴팅하기보다 스티어링 가죽 커버를 먼저 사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스티어링이 위아래 높이 조절만 되고 앞뒤 깊이 조절은 되지 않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 잡기 너무 애매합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 스티어링이 멀어서 시트를 당기면 다리가 너무 좁고 다리가 좁아서 시트를 뒤로 밀면 스티어링이 멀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캐스퍼 사실 분들은 꼭 시승해보시고 자신의 신체에 시트 포지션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디오 생긴 거 한번 봐보세요. 버튼 동글동글하게 만들긴 했지만 그래도 멋없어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죠. 게다가 저 액정은 흑백 액정이라 요즘 차답지 않습니다. 마치 택시 미터기 같죠. 그리고 스피커가 단 두 개입니다. 무슨 에어팟도 아니고 자동차 스피커가 두 개밖에 없을까요? 자, 한숨 나오죠. 그리고 캐스퍼에서 추가 안 되는 옵션 중 치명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뭐 스마트 크루즈나 사각지대 경고장치 같은 건 없어도 되는데요. 차박 세팅을 위한 일 열, 이 열 폴딩 시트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타고 다니는 용도로밖에 못 쓴다는 거죠. 뭐 그것까지는 어떻게 참아보겠는데 열선 시트 기능도 추가할 수 없게 해놓은 건 그냥 대놓고 스마트 사지 말라는 뜻이나 다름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뒷유리 와이퍼. 아니 이거를 왜 빼는 거예요? 깡통 등급 차는 비오는 날 뒤 볼 자격도 없는 건가요? 현대 정말 너무하죠. 모던 등급입니다. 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스티어링에 가죽이 둘러지면서 열선도 같이 들어옵니다. 이제 좀 있으면 겨울인데 차갑게 얼어버린 스티어링 잡는 거 정말 고통이거든요. 시베리아보다 추운 대한민국 겨울 날씨에 열선 스티어링은 필수입니다. 운전석 시트에 armrest가 달리는데 여기에 딱 기대서 운전하면 몸이 편하더라고요. 경차에 이거 없으면 엄청 불편합니다. 동승석에 탄 여자친구 화장 편하게 하라고 선 바이저에 거울 달립니다. 여자친구 없으면 어떡하냐고요? 어, 죄송합니다. 실내에 무드 램프 들어옵니다. ambient mood lamp처럼 엘이디 라인이 들어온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간접 조명만 때려줘도 분위기 좋더라고요. 시트 가죽은 인조 가죽으로 덮여집니다. 그러면서 앞 좌석 시트엔 열선 시트를 적용해줍니다. 그리고 차파고 채널 구독자들의 오십오 퍼센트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했던 그 옵션, 운전석 통풍 시트가 기본 적용됩니다. 안 그래도 우리나라 여름이 살인적으로 덥고 습하니 이제 통풍 시트는 선택이 아닌 필수죠. 에스유브이형 경차답게 뒷좌석 오 대 오로 폴딩됩니다. 이러면 어지간한 짐은 다 태울 수 있고요. 차키는 스마트키로 바뀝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면 돼요. 스마트키로 원격 시동도 걸 수 있으니까 여름철엔 차 타기 전에 에어컨 미리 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는 창문 내릴 때 버튼 계속 누르고 있어야 했는데 캐스퍼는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창문이 내려갑니다. 주차비 정산할 때 편하겠죠. 이륜 구동 험로 주행 모드는 눈밭에서 차가 앞으로 영 못 나갈 때 스노우 모드로 놓고 악셀 밟으면 차량의 좌우측 바퀴 회전차를 이용하여 긴급 상황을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게 있는 차와 없는 차의 험로 탈출 능력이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스피커는 두 개에서 네 개로 늘어납니다. 아무리 경차라고 해도 차에서 노래 듣는 맛으로 드라이빙 하는 건데 스피커 개수가 두 개는 좀 너무하긴 했죠. 모던 등급 단점입니다. 이왕 창문에 옵션 넣어줄 거면 safety power window로 넣어주지 오토 다운 기능만 넣어준 건 완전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결국 창문을 올릴 때는 버튼을 계속 당기고 있어야 하니까 운전하랴 버튼 땡기랴 정신이 없죠. 그리고 옵션을 넣지 않으면 뒷바퀴 브레이크는 드럼 브레이크입니다. 디스크 브레이크가 아니라 잦은 브레이크 시에는 아무래도 제동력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인스퍼레이션 등급입니다. 천팔백칠십만 원이고요. 옵션 설명하기 전에 인스퍼레이션 가성비 먼저 따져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번에도 인스퍼레이션은 또 스퍼레이션이 됐어요. 일단 모던에서 스마트 크루즈는 필요할 것 같으니까 현대 스마트 센스 넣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도 있어야 하니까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넣고, projection lamp랑 엘이디 후미등, roof rack도 이쁘게 타려면 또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디자인 플러스 넣고, 거기다 차박하려면 일열이 접혀야 하니까 또 컴포트 넣어야겠죠. 이렇게 하면 가격은 천팔백팔십삼만 원입니다. 그런데 인스퍼레이션이 천팔백칠십만 원이죠. 모던 조합이 십삼만 원 더 비싸니까 뭔가 더 좋은 게 있나 하고 봤는데 없습니다. 오히려 인스퍼레이션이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이나 후륜 디스크, houndstooth headlining, 운전석 세이프티 윈도우에서 앞서요. 그래서 모던에서 이것저것 옵션 넣느니 그냥 또 스퍼레이션 사는 게 낫습니다. 이제 인스퍼레이션의 옵션 장점을 보자면 사각지대 경고장치가 달리면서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추가됩니다. 사각지대 차량 유무를 사이드미러에서 알려주니까 안전한 차선 변경이 가능하고요. 경차 최초로 smart cruise control이 달립니다. 이건 상위 등급 베뉴에도 없는 기능이죠. Smart cruise control은 크루즈 컨트롤 사용 시 운전자가 정한 속도로 정속 주행을 하고 전방에 차량이 있다면 차량과의 간격을 적절하게 조절하며 주행합니다. 고속 주행할 때뿐만 아니라 정체가 심한 도로에서도 매우 유용한 기능이에요. 그리고 고속도로에서는 내비게이션과 연동하여 과속 단속 카메라에 맞춰 감속까지 하니까 과속 범칙금 낼 일이 없죠. 헤드램프는 프로젝션 타입의 램프인지라 일반 벌브 타입의 헤드램프에 비해 빛이 더 멀리 뻗쳐나가니 야간 운전 시 좋고요. 사이드미러에 엘이디 방향 지시등이 적용되고 후미등도 엘이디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일단 캐스퍼에서 가장 못생겼던 십오 인치 휠이 드디어 제대로 생긴 십칠 인치 휠로 바뀝니다. 그래요. 아무리 그래도 이 정도는 돼야죠. 동시에 후륜 브레이크도 디스크 브레이크로 바뀌면서 잦은 브레이킹으로 인한 제동력 저하를 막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차박하기 좋도록 앞좌석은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폴딩이 됩니다. 이제 차박용 평탄화 매트만 깔아주면 움직이는 모텔, 아니 움직이는 텐트가 되는 거죠. 이 열 좌석은 앞뒤로 슬라이딩이 돼서 짐이 많을 때는 앞으로 당기고 사람이 탈 때는 뒤로 밀면 됩니다. reclining 시트 기능으로 시트가 뒤로 눕기까지 하니 아무래도 장거리 주행 시 뒤로 기대기 편하죠. 모던에서 아쉬웠던 운전석 창문은 자동으로 up down이 가능한 safety power window를 지원해주고요. 현대가 이 옵션이 좀 짜긴 한데 이제라도 넣어주니 다행이긴 합니다. 에어컨은 온도만 설정하면 바람 세기는 알아서 조절합니다. 일 년 내내 이십이 점 오 도로 해놓고 다니시면 딱 좋더라고요. 커플들이 차에 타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스마트폰 충전인데 그것 때문인지 유에스비 충전기는 두 개 달리고요. 팔 인치 내비게이션은 무선으로도 업데이트가 되고 블루링크를 지원하여 스마트폰으로 원격 시동 걸 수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 냉장고가 되어버린 차 안을 덮일 수 있으니까 편하죠. 스마트폰에서 검색한 목적지를 미리 차에 보내놓는 기능까지 되니 정품 내비치고 쓸모가 많습니다. 길 안내는 티맵이 최고 아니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요즘에 현대 기아차 정품 내비 안 써보신 분들입니다. 제가 써봤을 땐 폰 내비보다는 정품 내비가 훨씬 쓰기 편해요. 스피커는 여섯 개로 늘어납니다. 이제 노래 들을 맛 나겠죠. 후방 카메라는 스티어링 꺾는 대로 주차선이 움직이니 이거 몇 번 주차하다 보면 내 차의 회전 반경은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인스퍼레이션 단점입니다. 비쌉니다. 근데 옵션이 그만큼 많으니 할 말이 없기는 해요. 왜냐하면 아반떼를 이 정도 옵션으로 사려면 최소 이천이백사십오만 원 정도는 줘야 되거든요. 무려 사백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거니까 경차 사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선 엄청 큰 차이긴 하죠. 하지만 레이에도 있는 뒷좌석 열선 시트를 캐스퍼는 아예 지원하지 않습니다. 물론 경차라 여러 명이 탈 일이 있을까 싶지만 아이들 태우고 다니는 엄마들 입장에서 엄마만 열선 시트에 앉고 아이들은 차가운 시트에 앉는 거 좀 미안하겠죠. 이로써 등급별 장단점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이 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